어, 저희 사무금융 노조와 연맹은 유월 이십구일인가요? 중앙위원회를 통해서 대선 실천단, 대선 투쟁본부를 구성해서 이후에 어떤 사무금융에 맞는 뭐 크나큰 노동의 담론은 이제 민주노총에서 잡아가더라도 어, 사무금융 노조와 연맹의 요구안들을 나름대로 계속적으로 발굴하고 해서 이걸 어, 대선 국면에서 이슈화시키고 나가기로 이제 결의가 된 상태이고요. 이제 그런 차원에서는 오늘, 오늘 강은미 의원님하고 첫 간담회입니다. 어떻게 보면 정의당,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나름대로 어, 노동계 현안과 관련해서는 가장 그래도 발벗고 나서주고 함께 해왔던 정당이고 또 우리가 계속적으로 함께 갈 수밖에 없는 정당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후에도 좀 더, 어, 정의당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는 과정 속에서, 어, 우리 노동자들의 목소리가 대변될 수 있도록 또 우리의 목소리가 반영될 수 있도록 하여튼 최선의 노력을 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회 환경노동위원회 정의당 강은미입니다. 어, 오늘 제가 사무금융노조를 방문해 여러분과 간담회를 갖게 된 것은 어, 이십일 년 하반기 활동을 하면서 산별노조의 현안과 어, 정책 과제를 좀 제대로 듣고 이를 정의당 정책하고 저의 의정활동에 좀 적극적으로 반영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최근에 디지털 혁명을 기반으로 출현한 빅테크 기업들이 앞다퉈 금융업에 진출하면서 전통적인 금융시장에 지각 변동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정부와 자본은 기술의 발전과 새로운 기업 활동이 장밋빛 미래를 만들어줄 것처럼 입을 모으고 있지만 현실에서는 기술 발전을 바탕으로 로봇과 에이아이가 전통적인 일자리를 어, 잠식하면서 불안전한 플랫폼 노동이 예, 굉장히 강화되고 있고요. 어, 그리고 어, 기업의 책임을 노동자에게 전가하는 역행적 고용관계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제조업의 일자리 위기가 언론에 오르내리고 있지만 이미 사무금융 노동자들의 일자리는 잠식당해온 지 오래입니다. 온라인 금융거래 확장으로 영업장들이 눈에 보이게 없어지고 있고요. 어, 그리고 그러면서 상시적 인력 구조조정이 진행되어 왔고, 어, 정통적인 영업, 상담, 거래, 계리, 손해사정 등 다양한 금융 업무가 에이아이로 대체될 거다. 이런 위기가 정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정의당은 인류 생존의 근본 문제인 기후위기에 대응하면서 동시에 일자리 위기에 대한 정의로운 전환을 어, 추진하고 있고, 최근에 그래서 기후위기 일자리 특위를 지금 발족시켰습니다.
어, 지금 제대로 대응해 나가지 못한다고 하면 정부와 자본은 기후위기에 생색만 내면서 결국 일자리 전환의 문제는 노동자들에게 책임을 전가할 상황입니다. 어, 위기는 기회입니다. 정의당과 사무금융노조가 이 문제에 끌려갈 것이 아니라 주도적으로 역할을 할 기회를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명확히 요구하고 동시에 정의로운 일자리 전환, 산업 전환의 방향을 명확히 제시하면서 대선 의제를 선점해 나가야 합니다. 저는 이 모든 과정에 금융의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돈의 흐름을 어느 방향으로 얼마나 지원하느냐가 문제의 핵심이기 때문입니다. 껍데기만 요란한 이에스지가 아니라 정의로운 녹색 전환의 방향으로 금융 투자를 유도하고 그 과정에 생기는 일자리 문제를 사회적 논의를 통해 각 주체가 참여해 해결 방안을 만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금융기업의 지배구조를 건강하게 만드는 역할을 사무금융노조와 정의당이 함께 만들어 가야 합니다. 저는 사무금융노조가 사회적 의제를 기반으로 하는 산벌 교섭을 추진해왔고 우분투 재단을 만들어 이 사회 불평등 양극화를 위한 모범적 활동을 해오셨다는 점을 잘 알고 있습니다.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의 주역으로 이 땅의 민주주의를 만들어온 사무금융노조가 이제는 인류의 지속적 생존과 함께 정의로운 일자리 전환의 주역으로 새롭게 나설 충분한 역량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정의당은 환노위 국회의원으로서 올해 하반기를 어떻게 만들어가야 하는지 고민이 많습니다. 일하는 사람들을 대변해야 될 정의당에 대한 평가가 예전 같지 않다는 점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간 중대재해처벌법 제정을 비롯해서 노동 현안에 다양하게 관여하긴 했습니다만 또 산별노조의 관계를 높이는 데는 여전히 부족함이 많습니다. 오늘 간담회를 시작으로 정의당이 땀 흘려 일하는 사람들의 새로운 희망과 기회를 열어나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무금융노조가 제안해 주신 대선 정책의 내용과 현안들을 잘 살피고 정의당 정책과 저의 의정활동에 적극적으로 반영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지금 사측의 교섭 거부와 해태로 폭염 속에서도 투쟁하고 계시는 한화생명 지부의 문제가 해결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관심을 갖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민주노총은 지난 칠월 십삼일 날 어, 대선 방침과 관련해서 처음으로 토론회를 가졌고요. 어, 어찌됐든 간에 여러 가지 지금 민주노총이 안고 있는 한계점들, 그동안 그 네 개의 진보정당을 복수로 추천해서 어, 조합원들이 선택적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예, 진보정당을 지지하는 것을, 어, 원칙으로 가져가면서 거기에 맞는 선택을 하는 걸 이렇게 해왔었는데, 거기에 따른 비판이 엄청나게 나왔었습니다. 아, 언제까지 이런 식의 어, 어떻게 보면 단일한 정당을 만들어서 오히려 뭐 민주노총 당을 만들자는 얘기까지 나올 정도로 만들어서 진보 정당들이 하나로, 어, 묶여나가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엄청난 그 질문들도 많이 나왔었고요. 거기에 대해서는 아마 부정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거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후에 아마, 어, 범진보 시민 후보를 만들자는 의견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어, 이제 그런 차원에서 저희는 어쨌든 대선 실천단, 대선 투쟁본부를, 어, 지난 중앙위원회에서 했고요. 여기에는 실은 민주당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민주당까지 포함돼서, 어, 민주당, 음, 선거인단에도, 어, 우리 조합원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그 중앙위원회에서는 결의가 된 상태고요. 어, 그렇다 해서 민주당만 보고 가는 게 아니고, 하여튼 저희는 나름대로 정의당을 포함한, 어, 뭐 진보당, 어, 전체를 놓고 간다라고 결의가 된 상태고요. 이제 그런 측면에서 어쨌든 간에 그 우리 강은미 의원께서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어, 사회적 의제, 지금 뭐 빅테크를 비롯한 여러 가지 플랫폼을 이용한 그 정의로운, 어, 산업 전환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정확하게 우리 목소리들을 담아낼 수 있는 것들이 어떤 건지 다섯 개 업종 본부와 그리고 직할 그리고 일반 사무업종본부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우리 조합원들이 피부로 와닿는 내용들을, 어, 좀 옮겨놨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 실질적으로 사무금융노조가 그동안 대선이든 지자체 선거였든 그 형식적인, 음, 정치투쟁을 해왔었는데, 어, 이번만큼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역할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 한 단계 더 진일보한 모습으로 나가려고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그런 측면에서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나름대로 우리 이제 본부장님이나 여기 계신 분들이 뭐 의견도 질문도 있을 수 있는데요. 또 뭐 정의당이, 어, 나름대로는 그 우리 노동자들을 대변한다고는 하지만 별로 노동자들을 대변하는 모습을 크게 보지를 못했다라는 비판도 많이 있습니다. 어, 물론, 어, 작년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노력해서 중대재해처벌법, 어, 야당에 의해서 거의 누더기 형식으로 통과되긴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정의당이 그 중심에 서서 오랜 시간 단식 농성과 이런 것들을 병행하면서, 어, 일궈낸, 어, 크나큰 저는 성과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들 계속적으로 가져갈 수 있도록, 어, 제 사무금융노조도 함께하겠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이 정도로 간단하게, 어, 사업계획과 관련돼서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현재 국민연금이 팔백오십 조, 퇴직연금이 이백오십오 조에 달합니다. 근데 작년에 저희들이 살펴보니까 국민연금 수익률은 구 점 오팔 퍼센트에 반해 퇴직연금은 디비형이 한 일 퍼센트대, 그리고 디씨형이 삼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 이마저도 수수료를 제하면 디비형은 영 퍼센트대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수익률 제로인 퇴직연금을 이대로, 어, 운영할 수 없다는 판단이 들어서 자, 국민연금처럼 장기 투자를 통해서 수익률을 높이고 국가가 책임지는 안정적인 기관인 퇴직연금관리공단이 필요하다는 판단 때문에 퇴직연금을 기금형으로 전환하고 퇴직연금관리공단을 신설하는 공약을 첫 번째로 제출을 합니다. 그 두 번째로 그 사무금융 노동자, 금융 노동자들의 평균 퇴직 연령을 몇 년 전에 하나경영연구소에서 분석한 결과 사십칠 세, 평균 사십칠 세로 나왔고요. 그리고 금융권은 박근혜 정부가 그 추진했던 임금 피크제 때문에 오십오 세 내지 오십육 세로 임금 피크제가 도입됩니다. 그러니까 정년이 오십팔 세에서 육십 세로 연장되었지만 사실상 임금 피크제 때문에 사실상의 정년이 단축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급하지 않는 임금 피크제 폐지를 두 번째로 놨고요. 그리고 국민연금 수급이 이천삼십삼 년도부터는 육십오 세로 연장됩니다. 이 사이에 소득보전 대책 때문에라도 그 임금 피크제 폐지에 관련된 내용들을 두 번째로 제기합니다. 그 금융회사의 지배구조와 관련돼서는 현재 사 대 금융지주 마찬가지지만 채용비리나 금융사고 등이 터져도 지금 윤정규 회장, 김정태 회장은 최대 사 연임까지 하고 있는 상황이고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르고 있어서 연임을 제한하고 겸직을 제한하는 방식으로 저희들이 지난번에는 그 박용진 의원이랑 법안도 발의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아울러서 노동자 경영 참가의 일환으로 노동이사제, 노조 추천이사제 도입과 임원후보 추천위원회에 노동자 대표가 참여하는 이런 노동자 경영 참가, 참가가 확대되는 것을 세 번째 공약으로 제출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의원께서 말씀하셨지만 현재 국회에는 전자금융거래법이 그 발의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네이버와 카카오가 지금 금융업에 각각 진출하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작년 칠월 달에 네이버 파이낸셜을 통한 자회사를 설립해서 기존 금융회사의 제휴를 통한 방식이라면 카카오는 카카오뱅크, 뭐 카카오손보 등 직접 금융업에 진출하면서 금융회사의 공정성 자체가 상당 큰 문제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자금융거래법상의 그 빅테크들은 금융소비자보호법이나 지배구조법의 적용을 받, 받지 않지만 각각의 금융회사들은 개별 금융법령을 적용받아야 되는 이런 역차별 논란이 있습니다. 그래서 동일 기능에는 동일 규제를 할 수 있도록 그 금융회사와의 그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는 빅테크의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야 되고, 미국에서도 사실은 빅테크와 관련된 규제에 관련된 논의들이 진행되고 있다는 말씀을 추가로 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사무금융노조연맹 여성위원회가 매년 삼팔 여성의 날을 맞아서 유리천장 실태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매년마다 나오는 퍼센테이지가 사에서 오 퍼센트대에 불과합니다. 이러한 것들을 개정하기 위해서 지난번에 자본시장법이 개정됐거든요. 자본시장법은 우리나라 자본총액 이조 원 이상인 여성 그 금융회사는 여성 등기임원을 한 명 이상 두어야 되는데 현재 이조 원 미만인 금융회사들도 여성 등, 등기임원이 배출되도록 과감하게 제도를 확장해야 되고 적극적 고용 개선 조치인 어퍼, affirmative action도 과감하게 도입되어야 된다고 저희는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도에 민원 발생 평가로 도입되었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금융소비자보호 실태평가제도라고 그 만들어진 그 제도가 있습니다. 이 제도 때문에 민원인들이 금감원에 과도하게 민원을 청구하는 사례들이 빈발하고 있고 약관 및 법적 지급기준 이상의 보험금 지급 요구 민원도 좀 포함하고 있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악성 민원인, 이제 black consumer로 불리는데 이로 인한 감정노동의 피해들도 금융권에서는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감정노동 보호 조치가 개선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작년에, 아, 그 올해 삼월 이십육일부터 시행됐던 금융소비자보호법 때문에 적정성, 적합성 등 육 대 판매 원칙이 있거든요. 이것들이 현장에서는 상품 하나 판매하는데 삼십 분 이상이 소요되는 등 탁상 현장의 전형을 보여주고 있다고 판단합니다. 그래서 우선해야 할 것은 과당 경쟁 금지를 위한 핵심 성과지표 케이피아이가 폐지되어야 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이제 업종별 이슈들을 하나하나씩 말씀드릴 텐데요. 그 여수신 업종 관련돼서는 카드 수수료 이슈가 있습니다. 카드 사슬이 사실, 카드 사슬이 사실 중간에 끼어 있습니다. 대형 가맹점의 횡포에 시달리면서도 영세 가맹점들이 수수료 인하 요구에 같이 이제 맞물려 있는 구조인데요. 그래서 저희들이 그 영세 중소상공인들의 카드 수수료를 낮추고 재벌 가맹점들의 카드 수수료를 높이는 차등 수수료 도입을, 도입을 통해서 영세 상인들과 카드 노동자들이 함께 사는 길을 모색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는 박근혜 정부 시절에 추진된 정책인데 이제 증권업종 관련돼서는 거래 시간이 삼십 분이 더 연장됐습니다. 근데 아시아 주요 국가 중에 중국이 네 시간입니다. 오전장 두 시간, 그리고 점심시간 두 시간이고 오후에 두 시간만 하면 됩니다. 인구가 십억이 넘는 인구도 네 시간이면 충분히 거래를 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여섯 시간 삼십 분에 달하기 때문에 장전 시간, 장후 시간을 포함하면 증권 노동자들의 노동 강도가 굉장히 강화됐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때문에 박근혜 시절 애-, 그 애꿎게 추진된 증권 거래 시간을 이제 원상 회복해야 된다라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공공금융업종 관련돼서 관치금융이 철폐돼야 되고 공공기관 경영평가제도를 폐지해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평가제도 자체가 정권 편향적 수익성 평가에 치우쳐 있고 그 임금 그 예산 편성 가이드라인에 묶여가지고 공공기관의 사용자임에도 불구하고 이, 이런 각각의 그 임단협에 개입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경영평가제도를 폐, 폐지하는 것을 저희가 아홉 번째 과제로 제출합니다. 그리고 열 번째는 현재 지방에 있는 이제 공공기관들이라든가 아니면 그 지역 신용보증재단 그리고 협동조합 상호금융에 있는 노동자들은 선거법 육십 조에 의해서 선거운동을 할 수 없도록 박근혜 정권, 아니 박정희 정권, 정권 시절에 만들어진 법이 아직도 그 존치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로 인해서 참정권이 박탈된 노동자 수만 해도 십만 명이 넘는 상황이기 때문에 독재 정권이 만든 적폐, 한 사십 년이 넘어가, 넘어 존치하고 있는 이 공직선거법이 반드시 개정돼야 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상 열 가지 저희 사무금융 노조연맹의 정책 공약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 한화생명 그 설계사 노동자를 중심으로 해서 지회가 설립된 것은 올 일월 달에 설립을 됐습니다. 교섭을 요구했던 것은 뭐냐면 그 한화생명에서 재판 분리를 시도하는 과정 속에서 판매 수수료 삭감, 그다음에 그 자회사로 강제 이직을 요구하는 거기에 반발을 해서 설계사 노동자들이 어, 자체적으로 노동조합을 만들고 이것을 갖다 시정하고자 교섭을 요구를 좀 하였습니다. 사측도 교섭의 의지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 여러 가지 현행법상의 어떤 문제점들을 법 뒤에 숨어서 지금까지도 계속 교섭을 갖다 회피, 해태를 좀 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것은 국회 차원에서 뭔가 그 실질적으로 교섭을 본인의 의지만 있다면 그 교섭을 갖다 얼마든지 진행할 수 있는 어떤 조건임에도 불구하고 단지 애매한 법의 해석상 문제를 삼아서 계속 그 법 뒤에서 숨어있는 사측에 대해서 국회에서 좀 더 압박을 좀 하고 이 교섭을 갖다 뚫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어떤 필요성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한화생명과 관련해서는 어, 우리 보좌관이랑 같이 좀 그 회사에 압력을 가하는 방법 등 뭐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좀 찾아보고 어, 따로 우리 대책위원장님하고 좀 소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책 공약 그 열 개 전부 다 정말 많이 필요한 정책이라고 생각하고요. 특히 이제 첫 번째 말씀하셨던 어, 퇴직연금과 관련해서 어, 퇴직연금 관리공단을 신설하고 어, 이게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것과 관련해서도 음, 매우 뭐 적절하고 의미 있는 그 제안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래서 이, 이 문제와 관련해서는 저희가 의원실에서도 검토하겠지만 어, 당의 정책팀하고도 한번 같이 뭐 논의해서 필요하면 대선 공약 등을 비롯해서 당의 의제도로 가져갈 수 있는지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임금 필수제 폐지와 관련해서 저도 이제 이 문제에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 우리가 결혼 나이가 늦어지고 또 출산도 늦어지면서 실질적으로, 어, 육십 세에 정년을 해도, 어, 아이가 제대로 성장하지 않아서 이후에도 실질적으로 보이, 본인의 노후뿐만 아니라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될 그 노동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는데 오십오 세 퇴직에도 엄청 빠른 나이인데 이제 평균 퇴직 나이가 사십칠 세라고 하면 이거는 정말 좀 저는 심각한 사회적인 문제이다. 그래서 유독 그 해외에 비해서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이 많고, 어, 또 금융업에 종사를 했던 분들이 대부분 나오셔서, 어, 또 자영업 또는 뭐 그렇게 하시면서, 어, 금방 그 받은 퇴직금을 비롯해서 모아놓은 재산을 많이 다 잃어버리기도 하고 굉장히 어려움을 처하고 있는 분들을 주변에서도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 문제는 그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적으로 이렇게 한참 일할 나이에 퇴직하면서, 어, 제대로 다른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문제는 심각한 문제다라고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문제는 좀 어떻게 해야 될지를 같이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이제 우리 위원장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어, 정부나 이제 그 보수 언론에서 이 프레임을 마치 기득권인, 어, 정규직 고임금 노동자들하고 청년 노동자들하고의 싸움인 것처럼 대비하는 방식 자체가 문제다라는 생각을 하고, 이런 문제를 극복하면서, 어, 이런 그 조기 퇴직에 특히 금융업계에서의 조기 퇴직 문제가 심각한데 이 문제를 어떻게 바꿀지에 대해서는 좀 긴밀하게 좀 논의도 하고, 어, 이런 사회적인 프레임 자체를 바꿔내는 게 좀 필요하지 않을까. 그 노동자가 경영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문제는 당연히 필요한 것이라고 보이고요. 어, 그래서 이조 미만의 기업에서도, 어, 여성 이사가 있는 것, 어, 그리고, 어, 지배구조를 좀 투명하게 하고 민주적으로 개선해야 될 방법과 관련해서도, 어, 같이 적극적으로 좀 찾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나머지 상황과 관련해서도 구체적으로 뭐 말씀드리지 않더라도, 어, 저희가 적극적으로 좀 그 찾아보고, 어, 또 지금 당장 좀 그 법률안을 제출하거나, 아, 또는 그, 어, 관련자들하고 적극적으로 만나서 좀 그 이 정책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살펴보고, 그리고, 어, 저희가 조만간에 따로 또 한번 실무협의를 좀 진행하면서 구체적으로 이 열 가지 방안들을 어떻게 좀 해결할 것인지 이렇게 논의를 좀 하는 걸로 진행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대선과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정의당 안에 있는 사람만으로 하지 않고 좀 더, 어, 진보 진영을 넓혀서 함께 대응해야 된다라는, 어, 기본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었고요. 그런데 이제 지난 전국위원회에서, 어, 당내 절차대로 하면, 어, 시월 중순경에 대선 후보를 확정해야 됩니다. 그런데 일정을 확정하지 않은 이유가 지금도 좀 열려놓고, 어, 외부에서 함께 할 수 있으면 다른 방식으로 이렇게 해보자라고 하는 것을 포함해서 열어놨기 때문에 최종, 어, 결정은 팔월 이십이일 날 전국위원회에서 당내 절차를 들어가는 게 결정이 돼야 되는 상황이고요.
하나, 둘, 셋.
화이팅!